그 여자들끼리 무리가 있으면은 종종 이런 소문들을 퍼뜨리고 다니는 거를 들을 수가 있어요. 바로 뭐냐면은 A가 있고 B가 있는데 B가 다른 사람들한테 야, A는 남자들만 밝히는 걸레야 라고 소문을 냈다라고 하고 그 소문을 누군가한테 전해 듣죠. 그 A가. 그래서 그걸 알게 돼요. 그러면은 진짜 상처를 받은 건지 동정심을 이끌어내서 내 편으로 더 많이 만들고 위에 서고 싶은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, 나는 저 사람 되게 친했던 지인이고 막 그랬는데 상처받았어 이러는 경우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. 일단 저는 강요, 강압 이런 강제성이 아닌 그냥 서로 원만한 합의, 좋아서 하는 성관계는 뭐 착한 것도 나쁜 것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. 불륜 같은 거 아닌 이상은요. 그냥 나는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어요. 강제성이 없이 서로 좋아서 하는 성관계는 그냥 하나의 즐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일단 내가 정말 만족스럽게 높은 등급의 남자들을 많이 만나고 그 남자들과 성관계를 많이 하고 진짜 아쉬울 게 없고 막 그렇다면요, 굳이 그런 소문을 퍼뜨리지 않아요. 왜냐면 내가 너무 만족을 하니까. 근데 꼭 그런 소문을 퍼뜨린 사람들은 진짜 그 성관계가 불결하다 생각을 가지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보다 인기가 많은 것 같고 막 샘나고 그러니까 타인을 나락에 빠뜨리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소문을 내는 거예요. 그럼 적어도 이 분야에 있어서 소문낸 사람은 님보다 더 아래에 있는 사람이에요. 저 사람이 나보고 걸레래라는 그 걸레라는 단어만 듣지 마시고요. 저 사람이 어떤 의도와 어떤 목적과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매길 수 있는 방법들은 있어요. 뭐 일단 법적으로는 명예훼손죄를 뭐 하시면 되고 신고하시면 되고요. 두 번째는 그 열등감을 자극하는 겁니다. 가서 되게 비웃는다는 그런 표정과 말투와 뉘앙스로 야, 근데 나는 되게 잘생긴 남자들이랑 너무 많이 많이 이렇게 만나서 사이가 너무 좋아서 아, 난 너무 기분이 좋은데 요즘 넌 잘 돼가니? 응? 인스타에 보면은 좀 남자랑 사진 이렇게 찍은 것도 잘 안 보이던데 요즘 잘 돼가지? 진짜 복창 터질걸요? 이런 식으로 매기세요. 그 사람이 그런 소문을 퍼뜨렸다고 내가 상처를 받는다는 건요, 소문낸 사람 좋은 일만 시키는 거예요. 아까 제가 앞서 목적이 뭐라 그랬죠? 그 사람을 나락으로 빠뜨리는 게 목적이라고 했죠. 그래서 님이 상처를 받는다면은 오히려 그 사람은 아이고 아싸 가오리 아싸싸 이렇게 하고 지화자 좋다 얼씨구야 좋다 이걸 만들어주는 거잖아요. 이걸 왜 만들어줘요? 그래서 의도와 목적을 보라고 제가 말을 하는 거예요. 내가 진짜 부끄러운 잘못된 범죄를 저질렀는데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했다면은 그거는 진짜 반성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이건 그게 아니잖아요. 오히려 내가 당당하고 떳떳한 모습을 보이고 거기에 한 방 두 방 매겨주면은 타격을 받는 건 오히려 그 소문낸 쪽이라고요. 이런 관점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